달성군이 현풍고등학교 사택 부지에 교통문화파크를 조성합니다. 현풍 시외버스 터미널과 문화체육시설 등도 함께 들어설 예정인데 낙후된 현풍읍이 크게 변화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이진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달성군 현풍읍 성하리 459번지 일대, 이곳은 현풍고등학교의 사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재 17채 사택은 모두 비어있는 상태. 오랜 기간 동안 관리를 하지 않은 흔적이 엿보입니다. 주변에는 쓰레기가 버려지고 나무도 우거져 있어 관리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5년 전부터 현풍고등학교 사택이 제 기능을 상실한 뒤 이 일대는 흉물스럽게 변했습니다. 주민들은 하루빨리 이 일대 개발을 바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다 하는 말은 있는데 그렇게 늦추지 말고 빨리빨리 좀 진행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달성군은 현풍고등학교 사택을 포함한 일대 26,500여 제곱미터의 현풍교통문화파크 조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현풍 시외버스 터미널 이전과 연계해 추진하는 사업으로 시설이 완공되면 낙후된 터미널 시설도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단순히 시외버스 터미널 기능만이 아닌 주민들을 위한 주차장, 문화체육시설을 접목한 공원으로 조성해 현풍의 낙후된 분위기도 개선할 계획입니다.
2030 그 도시기본 계획에 보면 현풍 지역이 이제 15만 인구로 이제 잡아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는 그 테크노폴리스 신도시가 조성됨을 해가지고 굉장히 슬럼화되어 있습니다. 현풍 지역이. 그 주민들은 지금 그 어떤 그 지역 낙후도라든지 이런 슬럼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많이 하고 지역 발전에 대해서 이 시설이 들어서면 지역 발전에 지대한 역할을 한다고 굉장히 지금 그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김정태 달성군 의원은 시설이 완공되면 현풍읍의 주거환경 개선은 물론 경제적인 파급 효과도 있을 것으로 내다보며 현재 추진되고 있는 각종 개선 사업과 교통문화파크와의 연계는 꼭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으로 현풍 읍민들만 위해 가지고 교통문화파크는 하는 게 아니고 달성군 이제 남부권 전역을 이용할 수 있는 이제 지역민들의 그 문화 공간이 되고 주차장이 될 수 있는.
한편 달성군은 3월 중에 교통문화파크 조성을 위한 추가 경정예산 80억 원을 의회에 상정할 예정이며 예산이 승인되면 하반기 실시 설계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조성에 착수한다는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진원입니다.